여러분 안녕하세요. 육 학년 수학 두 번째 수업 선생님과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배울 내용은 일 단원 분수의 나눗셈 단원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분수의 나눗셈을 한번 공부해 봤었는데요. 이번에는 또 다른 방법을 하나 더 소개하고자 합니다. 바로 분수의 나눗셈 문제를 푸는 거는 똑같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분수의 곱셈이라는 방법이 새롭게 나옵니다. 이 새롭게 제시된 방법이 정말로 편한지 그렇지 않은지 여러분들이 한번 경험해보고 스스로 선택을 해보도록 하세요. 자, 분수 나누기 자연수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식혜 삼분의 이 리터를 네 명이 똑같이 나누어 마시려고 한다고 합니다. 자, 한 명이 마실 수 있는 식혜의 양을 구해봅시다 라고 했죠. 자, 그러면 식혜가 일정한 양이 있는데 네 명이 똑같이 나누어 마신다. 그러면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중 무엇을 활용하는 걸까요? 나누어 마신다. 보입니까? 나눗셈을 활용하는 거죠. 그러면 한 명이 마실 수 있는 식혜의 양을 구하는 식. 자, 전체 삼분의 이 리터의 식혜가 있었고요. 자, 이것을 나누기 무엇을 합니까? 네 명. 이렇게 나누면 우리가 원하는 값이 나온다라고 쓸 수가 있어요. 그럼 우리 이걸 지난 시간에 배웠던 방법대로 한번 해결을 해볼게요. 자, 삼분의 이 나누기 사를 했으면, 자, 여기에 있는 분자 삼분의 이 나누기 사를 쓸 수가 있었는데요. 여러분들 이에서 사를 나눠주려고 하니까 나누기가 좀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우린 지난 시간에 어떠한 방법을 했었냐 하면, 자, 여기 앞에 있는 삼분의 이라는 분수를 조금 숫자가 크게 바꿔 주었었어요. 자, 선생님은 어떻게 바꿀 거냐 하면 이번에 곱하기 이를 해서 분모에 곱하기 이를 해서 육을 만들 거고요. 분자에도 그러면 값이 같아지려고 이를 곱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에서 이를 곱하면 무엇이 되나요? 사가 되겠죠. 자, 삼분의 이와 육분의 사는 크기가 같습니다. 자, 그래서 바꿔 쓸 수 있는 거예요. 자, 삼분의 이 나누기 사는 육분의 사, 그 다음 나오는 것은 앞에 것과 똑같이 나누기 사를 써주고요. 그러면 값은 육분의 사 나누기 사가 돼서 육분의 일이라는 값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한 명이 마실 수 있는 식혜의 양은 육분의 일 리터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먼저 했어요. 자, 그럼 또 다른 방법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분의 이를 그림으로도 풀 수가 있겠죠. 자, 삼분의 이는 전체를 세 조각으로 나눈 것 중에 두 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로 볼까요? 한 조각, 두 조각, 세 조각. 전체를 세 조각으로 나눈 것 중에 두 칸만큼 차지하고 있으니까 삼분의 이가 맞죠. 자, 근데 이것을 선생님이 네 명에게 똑같이 나누어 주고 싶어서 이렇게 위에서 조각을 나눴어요. 자, 위에서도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의 조각을 나눴죠. 자, 이렇게 나눠서 한 사람에게 주는 양은 이만큼, 두 번째 사람에게는 이만큼, 세 번째 사람에게는 이만큼, 네 번째 사람에게는 이만큼의 양을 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 그림에서 보니까 볼게요. 전체를 이 사람은 세 개로 나눴죠. 맨 처음에는 세 개로 나누는데 지금 이 오른쪽의 모양을 보니까 전체가 굉장히 많이 나눠졌어요. 자, 처음에 나눠진 거 말고도 위에서 선을 긋는 바람에 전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조각이 되었어요. 그러면 전체를 열두 조각으로 나누었으니까 분모는 십이가 되고요. 열두 조각으로 나눈 것 중에 한 사람이 가져간 양은 여기 왼쪽에 있는 빗금친 부분이죠. 빗금친 부분 모두 몇 개예요? 하나, 둘, 두 개가 되죠. 십이 분의 이만큼을, 이만큼을 한 사람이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걸 그림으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림으로 확인하는 거 말고 아래쪽을 볼게요. 삼분의 이 나누기 사의 몫은 삼분의 이를 사 등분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라고 했어요. 자, 여기 볼게요. 자, 원래 있었던 양이 있는데요. 원래 있었던 양이 있는데 이 아래쪽을 보니, 아래쪽을 보니 세로로 한, 한 등분, 둘, 셋. 전체에 있던 것을 또 하나, 둘, 셋, 네 조각을 나눴다고 했죠. 네 조각 나눈 것 중에 한 조각만큼을 차지를 하잖아요. 그러면 전체 요만큼 있던 것 중에 사분의 일이다 라는 말이 이런 말이에요. 자, 삼분의 일을 네 개로 나눈 것 중에 하나입니다 라고 한다면, 자, 우리 식을 바꿔 써볼게요. 이것은 삼분의 이의 몇 분의 몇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삼분의 이 나누기 사는, 사는 삼분의 이를 실제로 몇 조각을 냈어요? 네 조각을 냈죠. 그 중에 몇 개의 값이 됩니까? 한 개의 값이 되죠. 삼분의 일의 사분의 일이라고 바꿔 쓸 수 있고요. 자, 우리 일 학년 때, 우리 일 학년, 그 전에 학년 때 무엇 무엇의 무엇, 무엇 무엇의 얼마 라는 표현은 식으로 바꾸면 곱셈으로 나타낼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예전에 배웠었어요. 그러면 삼분의 이의 사분의 일은 우리가 식으로 바꾸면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혹시 선생님이 무엇 무엇의 얼마라고 하는 걸 곱셈으로 바꾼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모르는 친구들은 괜찮아요. 이번에 어, 새로, 새롭게 느껴져도 상관이 없어요. 앞으로 이런 표현은 굉장히 자주 많이 나올 거기 때문에 이제부터 익숙해지면 되는 겁니다. 자, 삼분의 이의 사분의 일은 무엇 무엇에는 여러분들 곱셈으로 바꿀 수 있어요. 삼분의 이 곱하기 사분의 일로 표현이 됩니다. 그러면 삼분의 이 나누기 사는 삼분의 이 곱하기 사분의 일로 바꿀 수가 있고요. 우리 분수의 곱셈 생각해 볼게요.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곱하면 됩니다. 삼 곱하기 사는 십이, 이 곱하기 일은 이. 어때요? 십이분의 이와 그림으로 한 것이 값이 똑같죠? 근데 아까 맨 처음에 앞장으로 넘어가 볼게요. 선생님이 전 단원, 전 시간에 배웠던 방법으로 했을 땐 값이 육분의 일이 나왔었어요. 근데 뒤에 보니까 값이 십이분의 이가 나왔다고 하네요. 어? 지금 여러분들 오른쪽 안 보이죠? 자, 아래쪽에 적어줄게요. 십이분의 이. 됐습니까? 자, 십이분의 이가 나왔는데 앞쪽에서는 답이 육분의 일이 나왔어요. 자, 그러면 이걸 볼게요. 여러분들 약분이라는 걸 배웠죠? 약분. 자, 위 분모 분자를 똑같은 수로 나눌 수가 있어요. 자, 여기에서는 선생님이 이로 나누어 볼게요. 십이를 이로 나누면 육으로 약분이 되고요. 이를 이로 나누면 일로 약분이 돼요. 그래서 약분의 결과는 육분의 일이 나옵니다. 그래서 앞쪽에서 풀었던 육분의 일이라는 값과 뒤에서 풀었던 십이분의 이라는 값은 사실은 서로 같은 값이니까 둘 다 맞는 거예요. 자, 오분의 칠 나누기 삼 분수의 곱셈으로 나타내어 계산해 봅시다 했죠. 자, 분수의 곱셈으로 풀기 전에 그림으로도 먼저 풀어볼게요. 여러분들 그림으로 푸는 것도 문제를 풀 수 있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랍니다. 자, 오분의 칠 있어요. 전체를, 자, 원래 한 조각이 있었어요. 한 조각이 이렇게 있었는데, 자, 몇 조각, 몇 등분을 냈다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면 선생님이 여기 빗금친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은 양이 얼만큼 될까요? 다섯 조각 낸 것 중에 하나니까 오분의 일이에요. 그런데 노란색 색칠한 걸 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돼 있죠? 오분의 일이 일곱 개니까 이거 전체의 값은 얼마가 된다? 오분의 칠이 되는 거예요. 오분의 칠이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어요? 자, 오분의 칠 나누기 삼을 해보려니까 어? 여기서 어떻게 세 개를 나눠줘야 되지? 아, 내가 편한 대로 나눠주면 되지. 해서 이렇게 위에서 선을 그어서 삼 등분을 해준 거예요. 세 개로 나눠주었더니, 자, 오분의 칠 나누기 삼을 했더니 한 사람이 가져가는 양은 여기 빗금친 부분만큼 가져갈 수가 있게 된 거예요. 그런데 볼게요. 자, 원래는 우리가 처음에 있었던 거는 전체를 오 등분 했었죠. 전체를 다섯 개로 나눴잖아요. 그런데 여기 오른쪽에 표를, 오른쪽에 그림을 보니까 다섯 개가 아니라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개가 되었어요. 전체를 열다섯 등분으로 나눴죠? 그러면 분모가 뭐가 되나요? 십오가 되고요. 자, 그러면 여기 선생님이 좀 진하게 칠해 볼게요. 선생님이 진하게 칠한 요 작은, 맨 작은 단위, 요거 하나는 얼마가 될까요? 십오분의 일이 됩니다. 그럼 이 십오분의 일이 몇 개가 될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십오분의 일이 일곱 개가 되니까 값은 십오분의 칠이다. 이렇게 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풀어도 훌륭한 방법 중에 하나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조금 복잡하긴 하네요. 자, 오분의 칠 나누기 삼의 몫은 오분의 칠을 삼 등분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 개로 나눈 것 중에 하나. 그 이것은 오분의 칠을 세 개로 나눈 것 중에 하나, 분자에 일을 써주고요. 식으로 바꾸면 무엇 무엇의 삼분의 일이라고 했기 때문에 오분의 칠 곱하기 삼분의 일로 바꿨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오분의 칠 나누기 삼은 오분의 칠 곱하기 삼분의 일로 바꿀 수 있고요. 분모 곱하기 분모 오, 삼, 십오, 분자 곱하기 분자 칠, 일은 칠 해서 십오분의 칠이라는 값을 얻을 수가 있어요. 앞에서 우리가 그림과 함께 비교했던 십오분의 칠이라는 값과 우리가 식으로 풀었던 분수의 곱셈으로 풀었던 결과값이 같기 때문에 두 방법 어떤 것을 써도 상관이 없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어떤 것이 더 간편하고 나중에 실수를 덜하고 더 시간이 절약되는지는 여러분들이 판단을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선생님은 이 방법이 두 번째 <laughs> 방법이 조금 더 편한 것 같습니다. 자, 나눗셈을 곱셈으로 나타내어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앞에 있었던 칠분의 삼은 그대로 써주고요. 그 다음에 나누기 사는 곱하기 어떻게 바꿀 수 있었나요? 곱하기 나누기 사는 곱하기 사분의 일로 바꿀 수가 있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는 구구단 문제예요. 분모 곱하기 분모 칠, 사, 이십팔. 자, 삼 곱하기 일은 삼, 일은 삼. 계산이 끝났네요. 자, 나머지 문제들도 여러분 여기 남은 나누기 육, 나누기 오, 나누기 삼 모두 곱셈으로 바꿔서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자, 대분수 나누기 자연수의 문제도 한번 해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사와 삼분의 일 미터는 이의 몇 배인지 구해봅시다 했어요. 자, 사와 삼분의 일은 이의 몇 배인지 구하는 식을 써보세요 했는데 이미 이 문장에 식이 다 써져 있어요. 볼게요. 사와 삼분의 일은 뭐뭐는 이란 표현이 있죠. 자, 선생님은 여기에다가 교시, 동그라미를 많이 쳐요. 왜냐하면 뭐뭐는 똑같이 쓰면 되거든요. 자, 사와 삼분의 일은 이 미터는 이의 몇 배, 어, 무엇 무엇의 몇 배, 요거 좀 익숙한 표현이죠. 자, 이의는 곱하기로 바꿔준다 그랬어요. 몇 배는 우리가 뭔지 모르기 때문에 네모를 써주도록 할게요. 끝났습니다.
이미 위에 있는 문장을 그대로 옮겼으니까 식이 만들어졌어요. 자, 이해가 되시나요? 사와 삼분의 일 미터는 는 그대로 쓰고요. 이 미터의 몇 배, 뭐뭐의 몇 배는 곱하기 네모 이렇게 쓰면 끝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알고 싶은 것은 이 네모의 값이잖아요. 자, 사와 삼분의 일은 이 곱하기 네모다. 근데 어, 어떻게 하면 네모를 구할 수 있을까? 자, 그러면 숫자가 좀 복잡할 때는 선생님은 숫자를 간단하게 바꾸어서 한번 써봐요. 자, 만약에 이걸 육이라고 선생님이 바꿔서 써볼게요. 간단하게. 자, 육은 이 곱하기 네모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이 네모에 들어가는 값은 뭐가 될까요? 육은 이 곱하기 뭐? 자, 답은 삼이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이 삼을 어떻게 구했을지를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어떤 친구들은 어, 선생님 저는 그냥 구구단으로 떠올렸는데요. 이렇게 얘기를, 얘기를 할 수도 있지만 어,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어요. 자, 이 네모를 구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육 나누기 이라는 값을 구한, 구한 거예요. 자, 곱해서 육이 됐죠? 그러면 자, 곱해서 어떤 수를 구하려고 하는데 이 수만 한쪽에 남겨두고요. 자, 곱해 어떤 수와 어떤 수를 곱해서 육이 됐는데, 자, 이 한 개 나머지 수를 구하기 위해서는 이 곱하기를 반대로, 반대로 하면 나누기가 되잖아요. 육 나누기 이를 하면 값이 뭐가 나오나요? 삼이 나오죠. 그래서 우리는 자, 곱하기를 했을 때 반대로 돌아가면 나누기로 바뀔 수가 있다라는 것을 발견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형태를 그대로 가지고 와볼게요. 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네모죠. 그러면 이 네모를 한쪽에 놔두고요. 자, 는 자, 원래 있던 사와 삼분의 일 두고요. 곱하기 이가 됐어요. 반대로 돌아갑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나누기 이를 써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와 삼분의 일 나누기 이는 네모, 이렇게 우리가 식을 바꿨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식을 그대로 연수랑 슬기가 쓴 거예요. 자, 여러분들 분수의 곱셈과 나눗셈 봤을 때, 자, 항상 대분수는 가분수로 바꿔줘야 됩니다. 자, 사와 삼분의 일은 우리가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면 삼분의 십삼이 되고요. 자, 나누기 이 그대로 있어요. 자, 우리 분수 나누기 자연수 계산을 생각해보면 십삼에서 이는 나눠줄 수가 없죠. 그래서 나눠지는 숫자로 바꿔주는데, 자, 십삼에서 이십육이 되려면 곱하기 이가 되어야 해요. 자, 분자에 이가 곱해졌기 때문에 분모에도 똑같이 이를 곱해줘야 하고요. 삼 곱하기 이는 육. 이렇게 계산을 해서 값은 육분의 이십육 나누기 이. 그래서 또 계산을 하면 육분의 십삼이라는 값을 연수는 얻을 수 있어요. 자, 연수가 푸는 방법도 훌륭하게 푸는 방법이에요. 자, 슬기는 우리가 배운 것을 활용을 해봤네요. 자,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는 것은 똑같습니다. 슬기랑 연수 똑같아요. 자, 근데 십삼, 삼분의 십삼 나누기 이를 이번에는 곱하기로 바꾸었어요. 나누기 이는 곱하기 무엇으로 바꿀 수 있나요? 이분의 일로 바꿀 수가 있죠. 자, 분모끼리 곱하면 삼 곱하기 이니까 육, 분자끼리 곱하면 십삼 해서 어때요? 연수가 구한 값과 슬기가 구한 값이 똑같기 때문에 두 방법 모두 훌륭하게 문제를 해결한 방법이에요. 다만 어떤 방법이 더 간편해 보이나요? 더 편하다고 생각되는 방법은 아무래도 길이로만 봐도 슬기가 <laughs> 조금 짧아 보이죠? 그래서 음, 많은 수의 많은 다른 친구들 그리고 여러분들의 선배는 선생님이 직접 물어봤더니 음, 선생님 저는 이렇게 분수로 바꾸어서 푸는 게 더 편해요 하는 친구들이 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선생님은, 선생님도 사실은 슬기의 방법대로 풀고 있답니다. 자, 그러면 실제 문제를 또 해결을 해볼게요. 넓이가 이와 삼분의 이 미터인 직사각형의 가로는 사 미터입니다. 직사각형의 세로를 구해봅시다 되어 있죠. 자, 직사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 기억납니까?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 이렇게 구할 수가 있었죠. 자, 근데 이미 우리는 넓이는 알고 있어요. 넓이는 이와 삼분의 이이고요. 가로의 길이, 가로는 직사각형에서 이렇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이런 모양, 이런 선을 가로라고 하고요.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선 있죠. 이런 것을 우리는 세로라고 해요. 자, 가로의 길이가 사래요. 그럼 세로의 길이는 우리가 모르죠. 물음표로 쓰는 경우도 있고 우리는 모르는 거는 네모 이렇게 표시를 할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세로를 구하는 식은 무엇입니까? 라고 했죠. 세로를 구하는 식. 자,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예요. 그러면 세로를 구하는 식은 일단 넓이를 그대로 두고요. 볼게요. 곱하기 사를 해서 넓이가 나왔죠. 세로에 곱하기 사를 해서 넓이가 나왔다는 말은, 자, 반대로 돌아가 볼게요. 반대로 돌아가면 곱하기 사가 나누기 사로 된다. 그래서 세로를 구하는 식은 이와 삼분의 이 나누기 사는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네모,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 자, 세로를 구해봅시다. 세로는 몇 미터인가요? 했죠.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이것을 계산을 함께 해보아요. 자, 이와 삼분의 이 나누기 사 그대로 쓰고요. 자, 이와 삼분의 이라는 대분수를 가분수로 먼저 바꾸어 줘야겠죠. 자, 삼분의, 자, 앞에 있는 대분수는, 자, 앞에 있는 대분수는 분모와 먼저 곱해줍니다. 삼 곱하기 이를 하면 얼마가 되나요? 육이 되죠. 그리고 이 육은 여기 있는 이와 더해지면 팔이 됩니다. 이와 삼분의 이는 삼분의 팔이라는 가분수로 바꿀 수가 있고요. 자, 나누기 사를 볼게요. 나누기 사는 곱하기 사분의 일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계산을 해보면 삼 곱하기 사는 십이, 그리고 팔 곱하기 일은 팔 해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세로는 십이분의 팔 미터라는 것을 우리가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실력 쑥쑥 문제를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대분수 나누기 자연수가, 자연수가 있는데, 자, 대분수는 어떻게 한다 그랬죠? 대분수는 가분수로 바꾸고요. 그 다음에, 자, 나누기 자연수 형태 있어요. 나누기, 여기 나누기 삼 보이죠? 나누기 자연수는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곱하기 자연수 분의 일로 바꿔서 풀면 됩니다. 자, 나누기 삼이 있어요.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곱하기 삼분의 일로 바꿔서 풀면 됩니다. 여기 실력 쑥쑥에 있는 네 문제는 여러분들 한번 풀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이 문제도 똑같은 문제예요. 자, 방법 일. 먼저 대분수는 가분수로 바꿔야 되고요. 자, 여기서 가분수로 바꾸는데 여기 보면 똑같이 돼 있죠. 아, 이것은 곱하기로 바꾸지 않고 우리가 맨 처음에 배웠던 방식대로 하는 거구나. 선생님하고 같이 풀어볼까요? 방법 일은 자, 사, 칠, 이십팔. 자, 이십팔 먼저 곱한 값을 쓰고요. 자, 여기 분자를 더해주면 됩니다. 그럼 칠분의 삼십이 됐어요. 칠분의 삼십 나누기 육은 자, 똑같이 그대로 쓰고요. 자, 삼십 나누기 육은 계산이 가능하죠? 계산을 하면 칠분의 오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방법 이는 자, 나누기 육을 곱하기 그렇죠. 육분의 일로 바꾸는 방식인데 계산 결과값이 방법 일하고 똑같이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똑같이 나왔다면 여러분들은 훌륭하게 문제를 푼 것이 됩니다. 자, 페인트 세 통으로 벽면 오와 오분의 삼을 칠했다고 하네요. 자, 페인트 세 통이나 들었어요. 이만큼 칠했어요. 그렇다면 한 통으로 칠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라고 돼 있죠. 자, 세 통일 때 이만큼 필요해요. 한 통일 때는 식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될까요? 오와 오분의 삼 나누기 삼의 문제를 해결을 하면 되겠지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정답은 선생님이 첨부해주는 교재 뒤편에 답안지를 한번 확인해보고 직접 한번 매겨보고 풀 수 있도록 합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자, 나누기 사는 곱하기 사분의 일로 바꿀 수가 있다. 여기서도 보면 나누기 삼은 곱하기 삼분의 일로 바꿀 수가 있다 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특히 이제 대분수가 섞여 있을 때는 대분수는 항상 먼저, 자, 파란색 글씨 보이죠? 가분수로 먼저 바꿔주고요. 자, 나누기 이. 자, 나누기 이는 곱하기 무엇으로 바꿀 수 있다? 곱하기 나누기 이는 곱하기 이분의 일로 바꿀 수가 있다 라는 것을 이용을 하면 여러분들 대분수 나누기 자연수 또는 분수 나누기 자연수 문제를 쉽고 빠르게 해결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선생님과의 두 번째 수학 시간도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 좀 어떤가요? 많이 어려웠나요? 자, 수학은 여러분들 처음에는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새로운 방법들이 더 쉽고 간단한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처음에 어려운 방법대로 아, 이거 어려운 방법에만 머무르지 말고 나중에 쉬운 방법이 딱 나타나잖아요. 그러면 쉬운 방법대로 일단 해결을 해보세요. 그러면서 점점점 문제를 풀다 보면 어느 순간 처음에 어려웠던 부분들도 저절로 해결이 되는 신기한 경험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앞으로도 선생님과 열심히 함께 같이 공부해 나가도록 해요. 자, 오늘 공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